안녕하십니까. 티유티비 뉴스 엄하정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사격부가 제이십육 회 대학연맹기 전국대학생 사격대회에서 상관왕을 차지했습니다. 학생들은 단체전과 개인전에서 우수한 성적을 차지했는데요. 황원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리 대학 사격부는 제이십육 회 대학연맹기 전국대학생사격대회에서 오십 미터 권총 단체전 일 위, 개인전 이관왕 등 삼 관왕을 차지했습니다. 우리 대학 사격부는 지난해 구월 제이십이 회 경찰청장기 전국사격대회에서도 남자 대학부 개인전에서 신창준 선수가 일 위, 남자 대학부 단체전에서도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앞서 지난해 오월에는 전남 나주 종합사격장에서 열린 제구 회 대통령 경호실장기 전국사격대회에 출전해 삼 위를 차지하는 등 신생팀에도 불구하고 높은 기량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사격부는 지난 이천십이 년 십이월 선수 다섯 명으로 창단을 했습니다. 사격부는 앞으로 있을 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티유뉴스 황원석입니다.
창업동아리 밑쁨에서 비누 만들기 사업을 펼쳤습니다. 또한 창업동아리 스마트팜팀에서는 유기농으로 재배하는 동명채 상추를 상품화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취재의 김성근 기자입니다.
우리 학교 창업동아리 밑쁨팀이 사회적 기업가 육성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미얀마에서 어린이들이 비누 세수조차 제대로 못해 설사병 등으로 사망하는 실정을 직접 보며 안타까워하던 동명대 최영훈 학생은 귀국 후 국내의 폐비누로 향초를 만들어 판매 수익금을 통해 많은 이들을 돕겠다는 가슴 따뜻한 아이디어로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대학 사회봉사협의회로 미얀마에 갔을 때 미얀마 친구들이 비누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막 심지어 사망하는 경우까지 그런 것을 목격하고 나니까 이제 버려지는 자원을 가지고 착한 상품으로 재탄생시키고 싶어가지고 어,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국내 일자리 문제 해결과 해외의 저개발국 지원 등 두 마리 토끼 잡이에 나서게 된 이번 선정팀은 최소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대 사천만 원의 창업지원금을 지원받아 일 년간 이 사업을 펼친 뒤에는 예비 사회적 기업으로 선정됩니다. 또한 창업동아리 스마트팜팀이 지난 삼월부터 약 한 달여간 육천여만 원 상당의 자동화 설비를 갖춘 교내 식물공장에서 유기농으로 재배해온 동명채 상추를 상품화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 스마트팜은 현재 동명관 옥상에서 유기농 채소를 재배부터 판매까지 하고 있는 동아리입니다. 저희는 저희 팀원들끼리 고민한 끝에 도심 속의 부가가치가 무엇이 높을지 고민한 끝에 저희는 이제 동명관 옥상에 이런 비닐하우스를 지어서 이제 유기농 채소를 키우고 판매까지 하면 어떨까 싶어서 저희는 이런 결정을 했고, 그리고 현재는 상추에서 치커리, 방풍나물, 케일 등 여섯, 일곱 가지 식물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우리 학교 링크사업단에서 약 육천여만 원을 지원해 식물 공장을 구축하였고, 지난 삼월 육일 첫 모종으로 상추 등 쌈채소 등을 심어 동명채 상추 재배에 성공했으며 적상추, 적치커리, 아사기 상추 등 여덟 종을 재배 중입니다. 창업동아리 학생들이 직접 땀 흘리며 재배한 식물공장의 유기농 상추는 창조경제의 융복함을 통한 성과물로 이제 식물공장을 통해 농산물을 논밭이 아닌 도심의 공장에서도 생산해내 식량 문제와 농촌 고령화 문제 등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티유뉴스 김성근입니다.
동명보부상 신청 학생을 대상으로 동명보부상 사전 설명회가 개최됐습니다. 보부상은 태국 현지 시장경제 체험을 통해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이에 대해 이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사월 십칠일 경영관 백육 호에서 동명 보부상 신청 학생을 대상으로 사전설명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설명회에선 보부상 우수사례 소개 및 삼 차년도 동명 보부상 활동계획, 선발심사 기준 등을 소개하였습니다. 보부상 프로그램이란 태국 현지 기업 문화 및 시장경제 체험을 통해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시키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은 자신감을 고취시키며 가족회사 교류를 통해 취업 및 창업 마인드를 기를 수 있습니다. 또한 설명회 마지막엔 질문 시간도 가져 학생들의 궁금증을 풀어주었습니다. 이번 보부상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의 취업 역량이 한층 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티유뉴스 이민희입니다.
대학본부 경영관 백육 호에서 전통문화와 인문학의 만남이라는 주제로 특강을 열었습니다. 초청 강사에는 동국대 홍윤식 명예교수가 특강을 진행했는데요. 서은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사월 구일 경영관 백육 호에서 전통문화와 인문학의 만남에 관한 주제로 특강이 열렸습니다. 이번 특강에는 동국대 홍윤식 교수가 초청되었습니다. 이날 홍윤식 교수는 사물놀이, 판소리, 김치, 아리랑 등 눈에 보이는 전통문화적 소산과 전통문화적 활동, 문화 콘텐츠도 중요하며 이를 의식적으로 발전시켜 나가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요즘에는 새로운 문화와 외국 문화를 더 추구하는데 이번 특강 계기로 우리나라 문화에 대해 자세히 알 수 있었고 소중함을 깨달을 수 있는 강의였습니다.
홍 교수는 지난해 이천십삼 년 불교 관련 도서 약 오천여 권을 동명대에 기증한 바 있습니다. TU NEWS 서은비입니다.
할 수 있는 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할 수 없다. 할 수 없는 것도 할 수 있다고 믿기에 할 수 있는 것이다. 미야케 세치레이라는 일본 사상가의 명언인데요. 일을 하다 보면 불가능하다고 생각되는 일이 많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가능하다고 믿고 노력하다 보면 언젠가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이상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